벌써 사용한 지 두 달 정도가 되었네요. 제가 올해 구매한 제품 중에서 제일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아직 과연 지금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까요? 아니면은 아이폰 십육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그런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미국튜브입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dual 심으로 매일같이 사용하고 제가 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가지고 다니고 만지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이폰 십오 출시가 되고 배송이 되자마자 발열 문제로 엄청나게 많은 영상들이 올라왔었죠. 그러나 애플의 빠른 대처로 업데이트를 빨리 해서 지금은 Instagram을 계속 봐도 발열 문제는 없습니다. 그뿐 아니라 저도 사용하면서 세네 번 정도 떨어뜨렸는데요. 일반 땅에다도 떨어뜨렸었고 타일 바닥에 떨어뜨렸었는데 크게 문제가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파인우븐 케이스도 지금까지 사용을 하면서 스크래치는 났으나 전혀 문제 없이 사용은 하고 있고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사용하면서 사진도 많이 찍었고 영상도 많이 찍었습니다. 특히 이제는 여행이나 출장을 다닐 때도 소니 카메라보다는 액션 카메라 한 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만 찍고 다녔었죠. 대부분 사진은 음식 사진을 중심으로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는 정도였지만 지그시 일반적으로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 오 분 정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받고 난 후 얼마 안 돼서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일하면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이렇게 가지고 있을 때 옆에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아이폰 십오 나왔대, 와 괜찮겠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을 알기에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제 손에 아이폰 십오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인지 아니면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인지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던 거예요. 일단 케이스까지 하고 있으니까 뭐 살짝 봤을 때에는 이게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인지 십오 프로 맥스인지 잘 구분이 안 갔던 거죠. 그 순간 어, 이거 뭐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조금 기분이 묘했습니다. 물론 아이폰 십오 프로도 많은 업그레이드가 있었지만 굳이 이런 테크에 관심이 없다고 하면은 이 모든 업그레이드가 과연 좋은 의미로 그 사람들에게 다가오는 것일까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제 자신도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기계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아이폰 A 십칠 프로 칩으로 나온대 라고 이야기했을 때의 반응이랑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반응은 정말로 많이 다를 거예요. 저는 옛날부터 얼리 어댑터이고 기계가 집에 많아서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 그럴 수 있겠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거죠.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을 생각해 봤을 때 알루미늄 바디에서 티타늄으로 바뀜으로 인해 더 튼튼해지고 가벼워졌다는 점은 정말로 좋은 점인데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사용했던 저는요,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들자마자 그 무게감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케이스 없이 가지고 다닐 때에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보다 그립감 또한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것 또한 바로 느낄 수 있었고요. 그만큼 베젤이 얇아지고 ProRes 촬영도 할 수 있으며, 기본이 전 모델은 십이 메가픽셀이었는데 이십사 메가픽셀의 그 카메라로 원터치 화각 조정, 그 다음 다섯 배 줌, 빠른 A17pro 칩이 대표적으로 다른 점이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의 카메라 업그레이드가 제일 컸다고 보셔도 될 듯 한데요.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번 아이폰 십오 프로의 다섯 배 줌 카메라는 고화질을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다섯 배 줌을 통해서 더욱더 섬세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되었고, 인물 사진을 많이 찍는 분들에게는 나중에 편집을 통해서 인물 모드 사진으로 바꿀 수가 있으며 줌 포커스 또한 바꿀 수 있다는 점에서는 아이폰이 카메라에 많은 힘을 쏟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아이폰 십오이 드디어 유에스비-C로 바뀌면서 ProRes로 찍을 때에도 바로 메모리에 저장할 수가 있고, 충전 및 다른 기기 충전 또한 유에스비-C를 통해서 바로 할 수 있다는 점이 아마도 생활하면서 제일 많이 와닿는 기능이 아닐까 싶어요. 라이트닝 케이블 대신에 유에스비 케이블 하나로 피씨, 맥, 아이패드 등등 충전하면서 아이폰도 같이 충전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유에스비-C로 바뀌면서 저는 아직 라이트닝 애플 배터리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요. 유에스비-C 기준인 앵커에서 나온 외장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게 된 것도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를 사용하면서 변한 점 중 하나인 듯 합니다. 그리고 재밌는 사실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이 소개가 되었을 때 사이드에 있는 액션 버튼도 이 이슈화가 되면서 정말로 많은 영상들이 나왔었죠. 티타늄의 액션 버튼, 많은 사람들이 와 대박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생각보다 안 쓰게 돼요. 지금까지 아이폰을 사용하셨던 분들은 이 앞부분의 버튼으로 카메라를 사용을 많이 하셨을 텐데, 저도 액션 버튼을 카메라로 세팅을 해놨었거든요. 머리로는 액션 버튼이 있고 사진도 찍을 수 있다는 것은 알아도 몸이 스크린에 있는 버튼을 기억해서 주머니에서 꺼내자마자 이 엄지로 눌러서 카메라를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저도 액션 버튼을 세팅한 후에 실제로 사용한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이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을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면 액션 버튼을 실제로 얼마나 사용하시는지, 어떤 세팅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실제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잘 사용하고 계시는지 알고 싶어요. 손떨방 기능에 관해서는 물론 아이폰 십오 프로에서 새롭게 등장한 것은 아니지만은 사실 사용할 때마다 놀라는 것 중에 하나로 주변이 밝은 곳에서는 액션 모드로 놓고 찍으면 흔들리지 않고 아주 안정적으로 영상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는 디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사진도 찍고 했었는데 이제는 아이폰이 너무 좋아지고 저조도에서도 어느 정도까지는 해결을 해주기에 잠깐 하이킹을 나갈 때나 가까운 데 갈 때는 아이폰 한 개로 충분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이 몇 년 전 모델이다. 물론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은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는 아이폰 십오 프로 라인 업그레이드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몇 년 전 아이폰이라고 해도 나는 통화만 한다, 사진도 얼마 안 찍고 영상을 찍지 않는다고 하면은 굳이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폰을 쭉 사용하면서 집에 아직 아이폰 십삼 프로 맥스, 뭐 십사 프로 맥스, 십오 프로 맥스 다 있기는 하지만은 솔직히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게임도 잘 안 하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한다고 하면은 아이폰 십삼 나인이나 십사 나인에서 굳이 십오로 업그레이드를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나는 지금까지 아이폰 기능을 충분히 아주 충실히 사용해 왔다, A17pro 칩이나 아니면 다른 기능을 충분히 다 활용할 수 있다고 하면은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고요. 물론 이것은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또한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아직 채널 구독을 안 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